아기 발달 단계별 놀이법 총정리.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똑똑한 육아 꿀팁이 딱딱 뜹니다. 아기 발달 단계마다 잘 맞는 놀이가 따로 있어요. 인지 발달, 사회성, 소근육까지 놀이 하나로 골고루 자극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시기별로 아기에게 딱 맞는 놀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기 발달 단계별 놀이법. 1 생후 0에서 2개월. 자극은 최대한 부드럽게 소리와 빛에 반응하는 시기예요. 조용한 음악을 들려주거나 움직이는 몸을 보여주기, 시선을 따라가게 해주세요. 2 생후 2에서 4개월. 이제 시각과 청각이 더 또렷해져요. 색깔과 소리에 더 잘 반응합니다. 색깔 풍선, 소리 나는 장난감. 아기 앞에서 살살 흔들어 주세요. 3 생후 4에서 6개월. 손으로 잡고 흔드는 놀이가 중요해요. 손과 눈이 함께 발달하는 시기예요. 부드러운 공이나 손잡이 장난감 잡고 놀 수 있게 도와주세요. 4 생후 6에서 9개월. 이제 아기가 기기 시작해요. 주변을 만지고 탐색하는 단계입니다. 기어가기 매트 활용하기, 장난감 유도해서 움직이게 해주세요. 5 생후 9에서 12개월. 소근육이 점점 정교해져요. 잡고 쌓고 노는 놀이가 좋아요. 블록 쌓기, 구슬 떨어뜨리기, 걸음마 연습도 함께 해보세요. 6 생후 12개월 이후 걷고 뛰는 신체 활동이 늘어나요. 이제 상상력과 언어도 함께 자라나요. 공 굴리기, 따라 부르기, 그림책 읽고 말 따라하기 놀이가 좋아요. 발달 꿀팁. 아기 발달 시기를 잘 이해하고 그에 맞는 놀이를 해주는 것만으로 아기의 몸과 마음이 골고루 자라갈 수 있어요. 관련 정보와 놀이템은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. 필요한 분들은 참고해보세요. 육아는 매일 1분이면 충분합니다. 다음 육아 1분도 꼭 챙겨보세요.